안녕하세요, 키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거 자매들인데요. 바로 체리맛 쿠키, 벚꽃맛 쿠키 자매하는 소식입니다. 사실 저는 몰랐는데 사실 진짜요. 진, 언니하고도 하고 가족일까 그거는 진짜 몰랐는데 제가 알아보니까 가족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말, 그래서 애들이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우리는 마음이 잘 통해. <laughs> 그쵸? 자매니까 그렇겠죠? 어쨌든 이런 배경 라라라라라 날고 있습니다. 이히? 아, 라임맛 쿠키랑 얼굴이 똑같대. 얘는 근데 무서운 난폭한 녀석 같죠? 그 팬케이크, 아니 롤케이크 맛 쿠키처럼. 그쵸? 그래도 귀엽죠? 그래도 귀여워요. 홍차 먹고 있어요. 제가 어떻게 표현할지 몰라서. 홍차, 홍차 마시고 있음. 툭. 방금 뭐 넣은 거야? 체리. 얼음. 엉뚱해서. <laughs> 여기 펫도 이상한. 야, 이 바보야! 쯔쯔. 그런 맛, 그런 맛없어. 폭탄, 이거 폭탄 놀이 한다고 그래서. 이건 빨간 나겠네요. 폭탄 놀이 하는데 이거 보니까 깜짝 놀라서. 언니도 해봐! 계속 이렇게 적죠. 아니, 제가 이거, 이거 알긴 아는데 그냥 이거 지금 날고 있으니까 표현하려고 그럽니다. 이렇게 타니까 이건 전 밑에 내려갔을 때, 이건 위에 올라갔을 때 후. 여기는 야! 혼내주려고 무섭다고. 그래서 날아가려고 또, 또 날아가려고 하네요. <laughs> 완전 엉뚱한 잠이네요. 어쩔까, 어쨌든, 아, 그리고 제가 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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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말, 아, 그리고 요즘 이제 크리스마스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샀어요. 보시면 알겠죠? 보잉 보잉. 바로, 바로, 바로. 음, 바로 이에요. 와, 귀여우네. 제가 어제 크리스마스 케이크로 받았는데 케이크가 다 안 먹어서 녹았답니다. 이거 말할 수도 있어요. 지금 제가 아까 말을, 어?
토끼야 안녕? 너는 이름이 뭐니? 혹시 너 오버액션 토끼니? 토끼야 안녕? 너는 이름이 뭐니? 혹시 너 오버액션 토끼니? 사실 얘 제가 이름은 진짜 몰라요. 캐릭터도 모르고 인형은 있긴 하는데 얘는 진짜 모릅니다. 얘는 진짜 얘는 진짜 모른다니까 얘. 얘가 진짜 모르다니까 내가 보기엔. 진짜 몰라. 진짜 몰라. 어쨌든 진짜 모릅니다. 어쨌든 구독과 좋아요 꾹꾹. 그럼 모두 안녕.